반갑습니다. 양 바리스타입니다. 예. 아, 일단은 물을 좀 끓일까요? 예. 오늘은 첼바. <laughs> 첼바, 에티오피아 첼바 예가체프 G 원입니다. 어, 미디움이니까 약배전이고요. 어, 여기 한번 마셔보고 싶었습니다. 예. 예. 양은 이십 그램 정도 사용을 하고요. 좀 많이 남겼습니다. 오늘 로스팅을 하고, 와, 향이 엄청 좋습니다. 어, 중간 정도로 하겠습니다. 분쇄하겠습니다. 에티오피아 원두 특성상 예, chaff가 좀 많습니다. 요거는 로스팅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어, 이렇게 조금 칼리타 웨이브로 오늘 한번 맛을 보려고 합니다. 어, 하리오를 만약에 쓰시게 된다면 어, 로스팅 한 지가 이제 얼마 안 된 원두일 경우에는 조금 온도를, 특히 그 예가체프 좀 좋은 원두들, 콩가라든가 아리차라든가 뭐 이런 첼바라든가 뭐 두바야인가요? 뭐 그런 것도 있죠. 아, 두바시 <laughs> 바야. 예. 뭐 그런 것들은 조금 높은 온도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예. 약배전 원두는 로스팅이 아무래도 어, 덜 됐기 때문에 어, 그 뭐라 그러죠? 원두가 좀 단단한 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가급적이면은 조금 뭐 너무 뜨거운 거 말고요. 그죠? 예, 뭐 백 도 끓자마자 뭐 뜨거운 물을 부으면은 예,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요. 예, 구십 도 초반, 중초반 정도의 원두 그 뜨거운 물을 사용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예. 자, 가운데부터 바깥쪽으로, 또 안쪽으로, 바깥쪽으로.
와, 어, 일반 머그컵, 예, 사용을 하죠. 그러면 삼백이십 추출을 해야 됩니다. 어, 양은 이십 그램 정도 썼고요. 분쇄도 굵기는 중간 정도. 예, 그 다음에 추출하는 양은 삼백이십 정도니까 일 차, 이 차, 삼 차, 사 차 양이 평상시 커피잔보다는 뭐 거의 한 백 밀리리터를 더 내려야 되기 때문에, 예, 양이 좀 많아져야 됩니다. 이게 말을 하고 말을 하면서 추출하는 게 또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생각을 하면서 촬영을 하면서 이 커피 내리는 게 생각처럼 이렇게 쉬운 작업이 아닙니다. 예, 집중이 좀 잘 안 돼서. 그래서 이거는 뭐 넓게 포진을 시켜도, 예, 상관이 없죠. 예, 왜냐하면, 어, 드리퍼 특성이 좀 다르죠. 지금 저희가 평상시에 사용하는 kalita나 hario, 멜리타, 고노 드리퍼하고는 모양새가 다르고, 그 다음에 모양새가 다르다 보니까 종이 필터의 모양새도 또 다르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리브 바깥쪽에 가급적이면은 가지 않는 게 좋은데, 예, 요 드리퍼 같은 경우는, 어, 기존의 드리퍼들하고의 좀 차별화된 특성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물을 넓게, 음, 공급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와, 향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옵니다. 예, 사 차는 이제 물의 양을 맞춘다 생각하시고요. 예, 이게 일 인용 드리퍼다 보니까 이 인용, 삼 인용, 그러니까 요거보다 이제 사이즈가 큰 것들하고 내릴 때의 모습이 좀, 예, 좀 많이 다르죠.
예, 그렇습니다. 자, 중간 정도로 추출, 아까 분쇄를 했는데도, 예, 추출 속도가 뭐 그렇게 느리지는 않네요. 예. 자, 한 잔이 완성이 됐습니다. 아, 향이, 예, 커피를 내릴 때 이 아로마죠. 아, 이게 굉장히 고급스럽네요. 음. 자, 이제 뜨거운 물은 버리고요. 자, 잡향을 조금 빼주시고요. 어, 시중에 판매하는 원두들 중에, 어, 원두를 평가하는 각각의 점수들이 이렇게 보여지지 않습니까? 예, 그 점수들 중에, 어, 최상위급에 속해 있는 원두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한 잔이 완성이 됐습니다. 향을 한번 하... 로스팅 한 지가 한 다, 다섯 시간, 한, 한 네다섯 시간 정도? 그러네요. 오후 한 두 시 정도쯤에 로스팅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일곱 시니까요. 한 다섯 시간 정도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하리오보다는 오늘은 음, kalita 웨이브가 조금 적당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에 웨이브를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. 일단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죽인다. 참. 아, 음. 선택을 잘한 것 같습니다. 음, 이 dripper. 그러니까 하리오보다 제가 이제 며칠 전에도 웨이브 쓰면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, 하리오보다 요즘은 이 녀석을 더 많이 사용 빈도수가 거의 비슷합니다, 지금. 예. 어, 하리오 한번 쓰면 칼리타를 쓸까, 웨이, kalita 웨이브를 쓸까 갈등하다가 이거를 선택을 하게 되네요, 희한하게. 예. 아, 굉장히 멋있습니다. 맛이, 음, 하, 뭐, <laughs> 뭐라고 말을 못하겠네요. 아, 이게 참 멋지네요. 음, 그 제가 이제 원두를 판매하면 할 때 이렇게 좀 안내해 드리는 그, 어, 있죠. 팔십구 점이고요. 그러면 사실상 굉장히 높은 점수입니다, 이게. 예. 팔십 점대 중반, 초반 정도가 스페셜티 중에서도, 예, 그 정도인데, 장미, 자스민, 홍차, 꿀, 살구, 라임, 자몽, 파킨, 와인에서 느낄 수 있는 바디감, 아, 열대 산미의 긴 후미, 아, 참, 예, 멋있습니다. 아주 맛이 선입견을 갖지는 않았습니다. 예. 어, 지금 콩가도 있고, 뭐, 예, 뭐, 지금 뭐 시에라, 브라질 시에라도 있고, 지금 커피가 굉장히 많은데, 어, 카우카도, <laughs> 콜롬비아 스프리모, 예, 카우카도 있고, 마셔야 될 건 많은데, 일부러 저는, 어, 예, 좀 아껴 먹는 중이죠. 예. 아, 이거 진짜 제가 잠깐 보니까 제가 오백 그램에 뭐 만 삼천 원인가 뭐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 것 같은데 비싸죠. 음. 시중에서 예가체프 모르겠습니다. 다른 분들은 얼마에 파는지 제가, 어, 그러니까 제가 지금, 어, 원두를 판매할 때 가격 책정을 어떻게 했냐면, 그냥 제가 들여오는 가격, 원가가, 있-, 매입 원가가 있죠. 예, 그리고 제가 그냥 한 요 정도는, 음, 받-, 좀 마진이 좀 있어야 되지 않겠나 해갖고 최소한의 마진만, 어, 넣어서 수수료 뭐 이런 거 다 해가지고만 했기 때문에 다른 분들이 얼마에 파는지를 사실 보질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뭐 그분들하고 경쟁할 일이, 이게 뭐 공산품이 아니지 않습니까? 예, 이 차 가공 생산품이기 때문에. 예. 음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딱 받아다가 삼성에서 딱 받아다가, 어, 마진 얼마 남기고 딱 팔아야지, 그렇게 되면 이제 경쟁이 붙죠. 예, 근데, 어, 예를 들어서 뭐 감자탕도, 예, 가져오는 감자탕 원가라든가 원재료의 차이가 뭐 있어봐야 얼마나 있겠습니까? 예, 그렇지만 뭐 오천 원에 파는 데 있고 구천 원에 파는 데 있고, 예, 다양하지 않습니까? 예. 음, 각자 이제 기준점이 있기 때문에, 예, 그래서, 어, 다른 분들이 가격을 얼마에 파는지 사실 뭐 저는 이제 시장 조사를 그렇게 하질 않는 상태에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, 음. 근데 제가, 어, 제가 지금 거의 한 사십 가지를 원두를 판매를 하면서 가격을 이렇게 봤을 때, 어, 비싼 편에 속합니다. 음. 아, 근데 이제 비싼 이유는 <laughs> 어, 충분하게, 어, 상충을 시켜주네요. 예, 참 맛이 우아하고 부드럽고, 음, 그 아까 잠깐 설명해서 보신 것처럼 이제 꽃향기, 식물, 나무, 그 다음에 뭐 과일에서의 느껴지는 산미, 아, 이게 밸런스가 상당합니다. 예. 아, 로스팅할 때도, 음, 향이, 어, 뭐, 왜, 향이 왜 이렇게 좋지? 어, 어, 희한하다. 뭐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만든 터라, 예, 맛이 좀 궁금했었죠. 음. 어, 콩가는 뭐 예전서부터 뭐 간헐적으로 맛이 왔기 때문에, 예, 콩가는, 예, 알고, 콩가도 이제 또 며칠 있다 먹어봐야죠. 아, 진짜, 음, 이거는 한 삼, 사 일, 한 이, 삼 일 후에 마시면 기가 막히겠네요. 또 마셔봐야죠, 그때. <laughs> 기대가 됩니다. 음. 어, 오늘은, 야, 이거 뭐 다른 얘기보다는, 아, 이 커피 향이 너무 좋아서, 커피 맛이 너무 좋아서, 제가 알고 있는 형용사가, 아, 너무 제한적이어서, 아, 그래서 <laughs> 올해서부터 <laughs> 하나 목표한 게 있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책을 좀 읽자. <laughs> 맨날, 아, 뭐, 감탄사밖에 없지 않습니까? 예. 그 형용사가 너무 부족해서, 어, 근데 또 이제 좀 원천적인 또 좀 한계가 있죠. 예, 제가 느끼는 맛을 다른 사람들한테 전달을 해줄 수가 없는 그런 한계가 좀 있죠. 예. 어, 그런 원천적인 문제를 떠나서, 예, 조금 너무, 어, 저도 이제 삶의 정서가 좀 메마르지 않았나 싶어서 겸사겸사해서 어떤 책이 됐든 하루에 뭐 오 분이 됐든 십 분이 됐든, 요즘은 그 핸드폰으로 이렇게 무료 앱으로 한 달에 뭐 구천구백 원인가요? 뭐 한 만 원 좀 안 되게 해서 읽을 수 있는 앱이 한 서너 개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 중에서 어 그냥 적당한 거를 하나 선택을 해서 구독을 좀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예.
음, 근데 뭐 좋아지는 거는 그런 걸 간, 하루에 뭐 약간의 짬을 내서 어, 뭐 먹물 글씨를 본다고 그래서 뭐가 좋아지는가 뭐 그런 걸 솔직히 모르겠지만 자기 만족도는 조금 좀 <laughs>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어, 뭐 생활에, 실생활에, 그 다음에 제 삶의 원동력이라든가 뭐 방향성이라든가 뭐 그런 거에는 사실 영향이 지금은 없죠. 예, 그렇지만 어, 읽으니까 그냥 기분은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동안 워낙 책하고 거리가 좀 멀어서 어, 그렇게 책 읽을 때 이런 거 한 잔 마시면 아, 이게 아주 그냥 예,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간단한 다과, 다과, 과자, 뭐 그런 것처럼 케이크, 쿠키, 뭐 그런 거하고 책 잠깐 읽으면서 한 잔, 커피를 한 잔 마실 때 어, 간단하게 뭐 핸드폰이 됐던 태블릿 피씨가 됐던 뭐 탭이 됐던 뭐 패드가 됐던 뭐 거기에서 책을 좀 잠깐 읽으면서 커피 한 잔 같이 이렇게 마시면 아, 이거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혹시라도 <laughs> 뭐 제가 파는 원두 드시라는 말씀이 아니고, 예, 뭐 저 말고도 뭐 워낙 경쟁력 있게 어, 로스팅의 완성도가 뛰어나신 분들이 시중에 워낙 많으시니까, 예, 혹시 다음에 원두 사실 일이 있으시면 그 업체에서 첼바, 어, 그 다음에 콩가, 뭐 요런 것들 좀 좋은 것들 소량이라도 한 이백 그램이나 오백 그램은 사실 좀 많죠. 예. 이 주나 최대한 삼 주 이내에 마실 수 있는 양, 예. 요런 거 판매할 때, 구매할 때 소량 한번 사서 한번 드셔보십시오. 뭐 매일 먹는 커피 똑같지. 근데 조금 색다른 기분 전환, 기분 좋음, 음, 어, 아마 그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판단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 이거는 제가 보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, 콩가도 맛있는데, 아, 이 첼바도 기가 막히네요. 어, 추천드립니다. <laughs> 어, 그래요. 오늘, 음, 덕분에 커피 한 잔 잘 마셨습니다. 음, 고맙습니다.